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다시 한번 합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삼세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눈을 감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신명기서 말씀은 모세의 마지막 설교예요. 근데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들어갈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넘어가기 전에 모압 그 들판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모세가 너희 앞에 복과 화가 있다. 이 길로 가면 복을 받고 이 길로 가면 저주가 따라오는데 나는 너희가 복 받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복 받는 방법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그 전체의 키가 바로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복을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이 복을 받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누구보다도 모세와 가장 가까이서 모세의 하나님을 그가 체험했거든요. 그래서 그가 임종이 다가왔을 때도 모세와 똑같이 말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팔 절로 십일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사십 년 동안 모세를 쫓아다니면서 본 결론이 하나님 사랑하니까 복 받는구나. 어떤 복을 받는가? 신명기서에 이런 여러 가지 복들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 그 복의 주인공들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서 이십팔 장 이 절서부터 이런 말씀들이 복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신명기서 이십팔 장 이 절서부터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이런 복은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자녀의 복, 또 그 자녀들이 세계의 으뜸이 되게 하는 복, 여러분 자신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백성이 되는 복 등 각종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복은 다 망라되어 있어요. 이런 모든 복이 딱 하나, 그 키워드, 열쇠 그 말씀 하나 가지고 이게 다 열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여러분, 이걸 여호수아, 여호수아도 이와 같이 여호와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처럼 다윗도 똑같아요. 다윗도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사랑하나이다. 그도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에게도 죄가 있고 허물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 복을 주셔서 그가 늙도록 존귀하고 부귀와 영화를 누리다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니 그 아들 솔로몬이 대를 이어 왕이 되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다 복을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약에만 그렇지 않아요. 신약에도 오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아버지를 사랑하라. 그것이 바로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사랑합니까? 오늘 성경을 보니까 힘을 다하고 아니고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마음을 다하고, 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자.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마음속에 지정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감정까지 다 동원해서 그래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 뜻, 나의 꿈, 나의 소망도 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두는 거예요. 내 꿈이 돈 많이 버는 것, 출세하는 것, 성공하는 것, 이런 꿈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하나님, 내 꿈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꿈을 꾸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에 성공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그 사업에 대하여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자기 사업을 사랑해요. 스탠다드 석유회사의 직원이었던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만나책 십이월 이십삼일자 거기에 나와 있는 그 바로 예를 들었던 사람, 여러분들이 아마도 그 인물은 다 들었을 거예요. 아치볼, 아치볼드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직원일 뿐이에요. 근데 이 직원, 이 사람은 가는 곳에 가서 어디든지 출장을 가거나 이러면 모텔이든 호텔이든 들어가며, 들어가면 거기다가 들어갈 때 그 숙박계에다가 이름을 쓰잖아요. 이름을 쓰는데 다른 거 쓰지 않고 자기 회사 이름을 쓰고 한 통에 사 달러 이렇게 써가지고 들어가요. 그게 한 번 두 번이 아니니까, 아니 스탠다드 석유 한 통에 사 달러 이렇게 해놓고 숙박계에다 그렇게 쓰고 들어가니까 소문이 난 거예요. 자기 이름을 쓰지 않고 계속 그러고 다니니까. 그 당시에 스탠다드 석유회사의 그 사장이 누구였느냐 하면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한번 너를 좀 만나보자 불렀어요. 그랬더니 불러서 그, 그, 그 사람을 만나봤더니 이게 얼마나 회사를 사랑하는지, 하여간 마음을 다하고 꿈에라도 그걸 사랑하는 거예요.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록펠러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자기의 모든 그 회사를 그 사람에게 물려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대 석유 그 회사의 사장이 됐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사업하는 사람도 자기의 사업에 아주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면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공산국가로 유명했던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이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 나라는 어마어마한, 그게 옛날엔 철의 장막이라고, 그렇게 철의 장막이라고 되어 있어서 미국의 어떤 물품도 미국의 어떤 문화도 미국의 자본주의 사상도 절대로 들어오지 못하게 철의 장막을 딱 치고 있는데, 그 치고 있는 그 소련 땅에 코카콜라 공장이 생기고 코카콜라 그 광고판이 붙었어요. 어떻게 됐나? 코카콜라 회사의 그, 어, 영업사원들이 소련까지 들어가서 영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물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공산국가의 그 깊은 철의 장막 속에까지 들어와서 코카콜라를 팝니까? 그랬더니 그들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의 피 속에는 피가 도는 게 아니라 콜라가 돌고 있습니다. 그랬대요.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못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똑같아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몸속에, 내 피 속에는 예수의 피가 있고 예수의 흔적이 남아있다. 나는 내 몸에는 예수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사는 것은 곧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는 어디를 가든지 그의 삶의 흔적들이 다 하나님 사랑하는 흔적이 남고 그의 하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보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신명기서에 나오는 그 축복, 모세가 그렇게 자기 백성들이 잘 되기를 원했던 간절히 빌고 싶었던 그 은혜의 축복이 이천십팔 년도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 뭐냐 이거지요. 그게 어떤 것이냐. 그 첫째는 예배를 사랑하는 거예요. 예배를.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배 시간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배에 자기의 모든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고 예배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배를 멸시하고 다윗이라는 사람은 예배를 아주 귀하게 여기니까 다윗의 예배는 하나님 늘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복을 주세요. 그래서 다윗의 집과 사울의 집이 라이벌이 돼서 경쟁을 하지만 결국은 다윗의 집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잘못하여 저주가 찾아왔을 때도 다윗은 예배를 통하여 그것을 풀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복을 받는 통로도 되고, 예배라는 것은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방어벽도 되고, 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이 언약하신 만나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장소도 되니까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이천십팔 년도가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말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주신 나의 일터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가정이 있어요. 거기서 정말로 하나님께 하듯이 성실하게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일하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가정에서 여러분 아버지로서 혹은 어머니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때로는 아들로서 딸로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가정의 구성원의 그 자리에서 내 가정을 내가 섬기겠다, 내 가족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 내 가정을 사랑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마음으로 진실되게 사랑해서 가정을 다시 세우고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도다 하는 그런 가정을 만들려고 애쓰는 사람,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춘기에 빠져있는 자녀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십시오. 그러니까 왼수라고 여기지 마세요. 살다가 이제는 그렇게 그냥 너 없으면 못 살겠다고 그냥 알콩달콩하고 그렇게 좋아서 신혼생활 너무너무 아름답게 하다가 나중에 권태기 빠져가지고 아이고 내가 눈이 잘못됐나 보다, 이제는 정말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못 살겠네, 이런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사랑하면 복을 받는데 그 사랑이 뭐냐? 하나님이 주신 나의 배우자, 하나님이 주신 나의 자녀, 하나님이 주신 나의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족이 지금 옆에 와 있다면 이렇게 한번 사인을 하세요. 사랑해요.
이따가 기도할 시간을 드리겠지만 여러분, 가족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자기 부모 사랑하지 않고 자녀 사랑하지 않고 배우자 사랑하지 않고 집에서는 아이고 왼수 같아, 이게 사탄이 따로 없어 이러면서 교회 가서만 잘하면 하나님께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가정을 잘 충실하게 관리하는 사람. 그래서 정말로 집에 딱 들어가면 집에서 반짝반짝하고 냉장고 문을 탁 열면 먹, 먹을 것이 쫙 아주 이렇게 멋있게 투명 유리 그릇에 쫙 들어가 있고, 제 꿈이 있다면 그런 집에서 한번 살아봤으면. 하여간 딱 들어가서 열었는데 아이고 아무것도 없지, 그냥 먹을 것도 없지 이래놓고서는 교회 가서 산다고 맨날 가면 속으로 그럴 거예요. 아이고 저 옆에 내 언제나 정신 차릴까 이런 생각 안 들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가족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그 울타리를 딱 쳐주신 그 아름다운 정원을 내가 잘 관리하고 그것을 아끼고 그걸 사랑하고 그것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일터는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신 겁니다. 그것이 세계에서 으뜸가는 기업체든 아니면 십 대 기업체든 아니면 중소기업이든 그보다 조그만 이름도 없는 작은 기업이든 혹은 내가 어떤 직종의 일을 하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일에는 거기는 뭐 어떤 거기에는 뭐 좋은 자리 나쁜 자리 귀천이 없어요. 일은 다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일은 거룩한 성직과 다름없어요. 목사가 목회를 하는 것도 성직이라면 여러분들이 각 직장에서 일을 하고 사업체에서 일하는 바로 그것이 성직을 수행하는 거예요. 거기서 일을 할 때 내가 사람의 눈이나 속이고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만 살짝하고 그러지 않을 때는 요령 부리는 그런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하듯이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하듯이 여러분이 직장에서 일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과학자들이든 혹은 연구하는 사람이든 스포츠 선수든 연예인이든 자기가 그 일을 충실하게 잘하려면 자기 힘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거든. 그래서 하나님 내게 지혜 주세요. 하나님 내게 능력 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때로는 일거리가 없어서 놀고 있다면 하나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일터가 있어야 됩니다. 거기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보이길 원합니다. 내게 일터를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이것저것 가릴 거 없어요. 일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자리라고 생각하고 뛰어들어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거기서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인슈타인 엘버트라고 하는 그 세계적인 과학자에게 어떤 꼬마 여섯 살짜 육 학년 아이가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를 뭐라고 썼냐면 과학자도 기도하나요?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알버트 아인슈타인 당신같이 아주 똑똑한 사람, 그리고 그렇게 어, 상대성 이론을 만들어낸 당신 같은 사람도 기도합니까? 그랬더니 알버트가 뭐라고 편지에 답장을 썼냐면, 아이는 단순하게 편지를 썼는데 이 알버트는 아주 장황하게 길게 편지를 써서 제가 짤막하게 몇 가지만 발췌를 했어요. 뭐라고 그 편지 답신을 보냈냐면, 필라스 라이트라고 하는 어린아이가 보낸 편지에 나는 매일같이 기도하여 이 세상 만물을 이렇게 놀랍도록 디자인하신 그분의 그 존재에 대하여 나는 경외감을 가지고 기도한다오. 내가 발견하고 알게 된 법칙을 통해 조금이나마 느껴지는 그분의 스케일에 대하여 감탄하며 기도한다오. 나는 아는 것이 너무도 제한된 물리학적 법칙들밖에는 모르기 때문에 나의 삶에 오늘 벌어질 일들을 전혀 몰라서 그분에게 도와달라고 기도한다오. 나와 내 가족과 내 이웃의 안전과 평안을 위해 기도한다오. 내가 덜 성숙하고 선하지 못해서 잘못되었던 모든 것들을 뉘우치면서 그분에게 나는 기도한다오. 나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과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불평하듯이 기도한다오. 나는 유혹하고 또 나를 넘어지게 하는 수많은 것으로부터 빠지지 않도록 나는 깨어 기도한다오. 내 주변의 친구들의 건강과 재정 문제를 도와달라고 나는 그분에게 기도한다. 하루를 살아가는 그 날마다 나에게는 지혜가 필요하고 나에게는 감당할 능력이 필요해서 나는 그분에게 기도한다. 그 외에도 쭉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썼어요. 여러분, 이런 과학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자기의 일을 잘하려고 애를 써요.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서 하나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내가 저 사람과 인간관계가 껄끄러운데 이것을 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마음속에 너그러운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 사람과 나의 관계가 잘 부드럽게 윤활유 칠한 것처럼 뻗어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서 하는 모든 일에는 거기가 성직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드러낼 수 있는 곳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드러낼 수 있고요. 가정에서 여러분이 가족 사랑을 통하여 드러내고, 그리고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서 바로 그 자리가 성직을 행하는 것이고, 그 자리가 애국하는 자리고, 그 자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바로 우리가 애국지사로서 일하는 자리인데, 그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거기가 도둑질하는 것이나 남을 속이거나 빼앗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곳이 아니라면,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에서 하나님에게 정말로 내가 하나님 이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사랑을 보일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천십팔 년도는 신명기서에 나오는 모든 축복의 말씀에 주인공이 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하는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뒤에 계시는 장로님들은 한번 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성가대에 계시는 장로님들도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목사님도 다 일어나 주세요. 우리 장로님들은 지금 가족과 함께 이 자리에 계시질 않아요. 그래서 장로님들은 손을 축복하듯이 이렇게 뻗어주세요. 예, 손을 뻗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와 함께 예배하고 있는 부모들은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어주세요. 자녀의 머리에. 그리고 자녀와 함께 예배하지 않는 분들은 자기 자녀를 생각하며 자기 머리에 손을 얹으세요. 이 시간에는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목사님들이 함께 손을 뻗쳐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부모들이 자녀에게 안수기도하는 것처럼 이 시간에 함께 축복기도를 할 겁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예수여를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예수여, 예수여, 예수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자녀들에게 그대로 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세계적인 인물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이 자녀들이 또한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누구보다도 부모에게 효성하며 세상에 나아가서 인정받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잘 나아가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인간관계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리더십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믿음의 장부가 되어서 하나님에게 인정받게 하여 주시되 예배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우리 주님에게 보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을 주셔서 대를 이어가며 끊임없이 복을 받는 거룩한 명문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각 분야 분야에 나아가서 통일한국 시대의 위대한 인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는 없어도 미국에 있든 저 영국에 있든 독일에 있든 유럽에 있든 아프리카에 있든 또는 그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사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서 머리에 손 얹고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총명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부모들의 손길을 통하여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에게, 이삭이 그 아들 야곱에게, 야곱이 열두 아들들에게 축복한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손을 뻗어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악한 것에 빠져 넘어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유혹과 미혹과 세상의 시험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땅이 통일될 날이 심히 가까이 오고 있는 이때에 통일 한국 시대의 위대한 인물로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게 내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마음 먹는 대로 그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꿈꾸는 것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성령을 주심으로 환상을 보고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를 무대로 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굉장하게 하나님의 쓰임을 받아서 국제적으로 명성을 떨치며 그 이름을 듣기만 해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알아줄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때 사람들이 달려와서 그들에게 어떻게 이렇게 성공했냐고 물은다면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또 우리의 부모가 기도해 주셔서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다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건강하게 키워주시고 마음도 건강하고 생각도 바르게 하여 주시고 정신도 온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두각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장로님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늘비전교회는 세계적 인물 나오라고 자꾸 기도하니까 세계적 인물이 나와요. 오늘도 주일 예배를 마쳤는데 우리 어, 신영현 목사님께서 청년부 학생을 딱 데리고 왔어요. 그 청년부 청년 데려왔는데 그 청년은 포르투갈로 축구하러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한국에서 축구 선수로 뛰는데 포르투갈로, 포르투갈 간다고 그러죠? 네. 어디 왔어요 지금 그 청년? 어디 왔어요? 일 층에 있구나. 여기 없으면 일 층에 있겠지. 그래서 포르투갈 가서 훌륭한 선수가 되겠냐 그랬더니 세계적인 선수가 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보나마나 기자가 와서 인터뷰할 거다. 그러니까 인터뷰를 미리 연습하고 가자. 그래서 인터뷰 연습을 했어요, 저하고. 자, 마이크를 딱 대 인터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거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너 말 잘해야지 그게 방송 편집이 안 되고 제대로 방송이 나가. 그러니까 바로 이어서 하나님의 은혜고 감독님과 코치님과 동료들이 나를 도와줘서 내가 잘했습니다. 이걸 이어서 끊지 말고 이야기해라. 그래야 끊어지지 않고 편집이 안 된다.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세계로 막 뻗어나가요. 세계로. 할렐루야. 여러분의 자녀도 세계적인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